확인해 봤는데 일본 야후에서 윤 탄핵은 타당하지 않다가 한번 읽어보세요.
예. 예. 윤 탄핵은 타당하지 않다.
예, 예,
일본에서 4월 4일 헌재 탄핵 선고 직후 일본 야후 재팬에서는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 파면 결정 타당하다고 생각하는가라는 투표 진행을 했는데 4월 4일 오후 5시 기준 7,000명이 참여를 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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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90% 6,290명이 타당하지 않다.
음,
8% 558명 타당하다.
음.
2% 158명 어느 쪽도 말할 수 없다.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주요 댓글에 보면 대통령 추천 판사가 4명이나 있는데 전원 일치로 이런 결과 나올 수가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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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재명은 문재인보다 더 과격한 인상이다.
예,
한국은 우수한 나라, 국민이지만 그것이 발휘되지 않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
예,
선택할 때는 열광하고 열기가 식으면 탄핵을 시킨다.
예,
재선을 통해 나쁜 문화에서 벗어나 비약하길 바란다.
예. 어떻게 보세요?
저도 어제 저걸 읽어보고요.
네,
에? 자, 일본도 우리나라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관심이 많지 않습니까?
네, 네,
일본에서도. 예? 그런데 일본에서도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은 90% 이상이 타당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예,
이 사람들도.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은 저기 보세요. 대통령 추천 판사가 4명이나 있는데 전원 일치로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음,
없다 해놨잖아.
나올 수 없다 그러잖아요.
네,
이런 결과를 어떻게 돌출해냅니까?
네.
상식이 통하지 않잖아요.
그래 저 밑에 그게 중요한데 선택할 때는 열광하고 열기가 식으면 탄핵시킨다. 열기가 식으면 탄핵시키고 우리 무장해제 시켜놓고.
그렇지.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얘네들이 그 이상하더라고. 나도 보니까 민노총 애들이 얼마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 흉내만 낸 거야.
그렇죠. 거기 흉내 내고 이미
예. 쟤네들이 탄핵되는 걸 탄핵된다 했으면은 기각이 된다 했으면은 저렇게 안 나올 리가 없거든.
그 야당의 중요한 그 김어준 그 말고 또 매불쇼라는 게 있는데 거기는 초지일관 8대0 인용이라고 말했습니다. 한 번도 그걸 변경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박지원은 그런 말을 하잖아요. 4월 4일 죽는다. 그 변함없이 이야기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보면 야를 그 반체제를
조갑제 같은 사람도 8대0 계속 했잖아요.
그 사람들 지지하는 사람들이요 한결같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 뭐 6대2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8대 0이다 8대 0이다. 이게 아주 그 사람들이 일반 교인들도 아주 공공연하게 계속해서 그 얘기를 해요.
아니 3개월 전부터 이재명이는 대선 캠프를 얻어놨대요.
예.
준비하죠. 뭐 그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자기는 뭐 다 된다고 생각했던 거지.
그러니까 자기가 다 대통령 된 것처럼 행동하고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뭐 고등법원 그 저 상소에서 그냥 깨져버리고 자유파가 대법원 올라갔지만 이 분위기에서 대법원들 어떻게 하겠어요 지금.
그래도 법치가 살아있기를 기대해 보긴 하는데.
또 이런 기대를 갖게 만들잖아요. 윤석열이도 아웃시키고 이재명도 아웃시킨다.
예.
뭐 그런 논리도 있어요.
예, 그런 것을 갖다가 국민을 현혹하는 거예요. 예?
쟤들은 한번 주장하면 끝까지 초질관 나가잖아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뭐 돈을 쓰든지 뭘 하든지 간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저걸 하지 않습니까? 아니 이거 봐요. 8명이 한꺼번에 다 찬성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 하나 넘겨보면 아니 그 앞에. 네. 거기 보면 요런 게 나와. 그 변호인단 김계리 변호사 SNS에 올린 거 그거 하나 넘겨보세요. 여기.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동안